교회에서 아무리 종교 생활을 잘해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 수 있어요. 우리가 지난주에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사람들을 봤잖아요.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지요? 예수님을 주님으로 입으로 고백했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하고 귀신도 쫓았습니다. 다시 말하면 예배 출석 잘하고 헌금 잘하고 교사와 찬양대로 잘 섬겼던 사람들이었습니다. 직분을 맡아 탁월하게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. 심지어 성경 공부 모임을 인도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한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죠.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입니다. 마지막 그 심판의 날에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죠? 나는 너희를 모른다고 하십니다. 아니, 예수님을 그렇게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그 인생을 예수님을 위해 살았다고 하는데 정작 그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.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. 교회에서 아무리 종교 생활을 잘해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.